네, 오늘의 컨텐츠 이제 저거 30분부터 시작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는 말이죠, 무슨 일이 있어도 화를 내지 않을 거예요. 료타가 하는 그 어떤 것도 뒤끝에 담아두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뭐 제가 가지 여러분들은 저를 도와주면 좋겠다고 이제 어제 얘기는 하긴 했는데, 그래도 컨텐츠인 만큼 편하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요. <clears throat> 저 많이 맞았잖아요, 그쵸? 살살 오네가이. 살살이란 뭘까? 아 잠깐만, 머릿속에 드립 하나 생각나는데 료타랑 이따가 뒤에 있을 컨텐츠 때문에 말을 못하겠어요. 살살이란 천천히 하면 살살이 맞음. 원래 힘은 속도와 비례해요. 아니 샌드백 때릴 때 속도가 빠르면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천천히 때리면 힘이 세지 않잖아요. 그쵸? 아하 아하 아 샌드백 망상환자 총집합. 료타야, 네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얘네들이 저렇게 이해하라고 저렇게 던져준 건데 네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망상 환자가 돼버려. 사이비 교주네. 료타 아직 30분 아니야. 이 사랑하는데 나의 동생아, 아직은 30분이 아니란다. 이제 료타야, 이제 시간 슬슬 됐으니까 들어올래? 이상하게 료타 초대가 안 된다. 싫은데 씨. 아니야, 욕해도 돼 료타. 아니야 해도 돼, 해도 돼. 근데 료타야 29분이야. 이 싹바가지 없는 새끼야. 아 아니야 우리 사랑하는 료타야, 내가 트위치 초대 보낸 거 받아줄 수 있어? 아직 29분이긴 하거든. 오케이, 받아줄 수 있지. 아 고마워. 30분인데 씨발 안 가. 아 지금부터 <laughs> 시작인 거구나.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 와주세요 해야지 잖아. 그러니까 료타야, 우리가 형제의 입장이 뭐 바뀐 게 아니라니까? <laughs> 료타야, 와주면 안 될까요? 좀 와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How?
아, 료타님 오셨나요?
How?
료타야?
시, I know.
료타야, 내 말이 혹시 안 들리니?
Oh, kiss is on my.
료타야?
아, 조용히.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지금 흥에 빠져 있는데.
아 무슨 노래 듣고 나도 같이 들으면 안 돼?
아, 하! 뭔 노래인지 알아 이거?
아니 전혀 감도 안 오는데? 그게 뭔 노랜데 씹더가. <laughs>
아니 이게 뭔 노래인지 모른다고? 다 죽었다, 다 죽었어 그냥.
뭔 노랜지 어떻게 알아 대체. 그렇게 듣고.
아, 진짜 개빡친다.
그냥 기합 아니까. 그니까 아니 료타 나 화나게 하러 온 게 아니라 그냥 나 웃겨주고 있는데? 귀여운데?
웃지마, 그럼 웃지마. 형이 웃는 것만 보면 짜증이 막 나, 짜증이.
왜 짜증이야? 왜 짜증이 나?
근육만 빵빵해가지고 그냥 바늘로 툭 터트려버리면은 그냥
그러니까 근육이 어떻게 바늘로 찌르면 터져. 풍선도 아니고.
볼롱 근육 마스터 그냥.
근데 료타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말들 내가 한 2주 정도 이미 그 단련이 돼가지고 별로 딜이 안 들어옴.
아 그래?
응.
어쩌라고? 어? 어쩌라고? <laughs>
<laughs> 미안 미안.
뭐 어떻게 할까 내가?
아니 아무것도 아닌데 아니야 미안 아니야 미안해.
뭐 하지마 그러면? 어? 한 번만 더 그러면은 재미도 없고 그냥 다 없을 줄 알아잉?
아, 재미도 없고 다 없어?
아이 그거 치지 마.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아 귀 아파 귀 아파. 치지 마 그거. 갖다 버려 그거.
버리긴 좀 그렇고.
그냥 같이 절 들어가. 그거 칠 거면 그냥 해결사 은퇴하고 절 들어가.
아, 근데 절에 들어가기엔 너무 아까운 미모지 않을까?
절에 들어가기에 딱 좋은 나이긴 해.
<laughs> 그거는 절이랑 관계가 없. 야, 어릴 때부터 절에 있는 사람도 있는데 절에 들어가기 좋은 나이는 무슨 뜻이야 도대체?
예! 치여! 으아! 뭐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절에 들어가기 <laughs>
예! 허! 그래서 뭐라고? 절에 들어가기 뭐?
좋은 나이란 게 무슨 뜻이냐고.
좋은 나이가 형 나이.
그러니까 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유가.
27이면은 이제 뭐 연애도 못 해봤고 장가가기에도 늦었고 지금 사귄다 하는데 애는 또 언제 낳을 것이며 그럴 바엔 그냥 안 쓰고 절 들어가지 차라리.
<laughs>
<laughs> 아니 뭐 연애를 몇 번 해봤으면 몰라. 연애를 못 해봤잖아. 모쏠 27은 답이 없다. 그러니까 해결사 은퇴하고 절에 들어가 그냥.
료타야, 내가 그 상상 연애밖에 못 해보긴 했는데 쓰지 말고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아니 뭐 틀린 말 했어? 맞는 말 했잖아.
아, 그런 거구나.
아 그 치지마. 시끄러 시끄러. 이 자식아 시끄러.
일단 형한테 자식아라니 그거는 조금
목탁을 왜 이렇게 치는 거요? 시끄러워 죽겠네 그냥. 가서 벽 보고 서 있어 그냥.
알았어. 료타, 그래서 뭐 하고 있었어?
아니 나 형 방송 보고 있었지. 형 방송 악플 쓰고 있었어.
아, 악플을 쓰고 있었다고? 무슨 악플을 써?
나이가 27인데 연애도 못 해봤고 모쏠에다가 애니 좋아하고 근육 키우는 거 좋아하고 덩치 더럽게 커가지고
딱 그냥 사윗감 아님?
연애는 언제 하며 장가는 언제 가며 그냥 은퇴하고 절 들어가자 형. 내가 아무리 생각해봤는데 이건 답이 없다.
<laughs> 그러니까 답이 없다가 <laughs> 나올 정도인 거야?
은퇴하고 절 들어가자. 목탁도 치는 김에 절 들어가서 쳐보자. 아따 그냥 부처님이 좋아하시겠네. 근육도 빵빵하고 거의 그냥 절을 지킬 수 있겠어 그냥.
<sighs> 맞지, 그치?
지금은 좀 어떻게 보면 모쏠인데 그래도 지금은 이유가 없는 모쏠이잖아. 이유가 없어. 근데 절에 들어가면 이유가 생겨. 스님이기 때문에 그게 좀 오히려 덜 추해 보이지 않을까. 지금은 좀 추해 보여.
추해?
조금 추해 형. 아, 형은 왜 연애를 안 하는 거야 근데?
아, 일도 바쁘고 내가 연애를 하기에는 이제 방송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이제 해결사 일도 하고 있고 또 이제 이것저것 밖에 일도 하고 있잖니?
자, 그런 거를 저희는 핑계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선생님. 학생들도 공부하느라 학원 다니느라 힘들고 얻어 터지는디 학생들은 잘만 연애하는데 27살 지금 학생들 거의 2명 모아놓은 나이 뭉쳐놔가지고 지금 와 지금 19살은 수능 첫 번째 수능인데 형 수능 봤으면 8번이나 봤네. 8번이나. 근데 그 사이에 연애 한 번도 못 해본 super elite agent legend다 형. 진짜로 이거는 안 돼. 은퇴하고 절 들어가자. 형 그냥 늙어가지고 주름이 바글바글 한 게 그냥 턱은 신형만 턱. <laughs> 아따 형 황금 온천탕에 들어가면 주름이 다 사라진대.
아, 그래? 아유, 황금 온천탕이 어디? 나도 좀 궁금하다.
그거는 이제 일본 가가지고 짱구 가족한테 물어봐야 돼.
근데 나는 수염이 그렇게 많이 나진 편은 아니긴 한데.
아 진짜? 얼마 안 남았어 형. 30대부터 확 늙은데. 30대부터 몸에 변화가 느껴진대.
그러니까 나이를 먹는다고 수염이 많이 자라는.
2년밖에 안 남았어 형. 다 갔어 이제. 2년만 더 있으면은 몸에 변화가 생겨. 몸에. 관절이 안 좋아지고 일어날 때 허리가 뭔가 불편한 것 같고 정수리도 점점 비는 것 같고 이 눈 옆에는 이 주름이 막 자글자글 나고. 근데 그때 나이 때는 김요따는 아직도 탱탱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laughs> 난도 흰머리 하고 싶다.
아, 흰머리 하고 싶어? 아, 형 머리카락 몇 개 뽑아갈래? 보여?
아이고 늙었어 늙었어. 그새 늙었네. 그새 1초 1초 1초에 1번씩 늙네 그냥. 아이고 1분 1초가 중요하다 지금. 1분 1초가 중요해.
그러니까 나이를 그렇게 확확
아이고 아이고 언제 이렇게 늙었어. 젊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료타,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를 그렇게 확확 먹게.
언제 이렇게 늙었어.
<laughs>
언제 이렇게. 어? 지금 화내시는.
아니, 여기 모기가 있어. 모기 잡으려고. 내가 어떻게 로타한테 화를 내? 오늘 화 안 낸 그거 그잖아. 평소에 이렇게 맞는 말만.
그쵸, 맞는 말이긴 하죠. 처맞는 말일 수도 있고.
아이, 무슨 소리야. 처음 맞는 말. <laughs>
아니 뭐 근데 뭐 나보다 약하잖아 형.
내가 너보다 약하진 않지.
아니 결국에는 근데 형 봐봐. 결국에는 내가 좀 더 어리기 때문에 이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강해져 형. 나이는 불치병이다.
그러니까 나이는 불치병이라는 게 무슨 <laughs> 소리니, 료타야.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거는 회복을 못해. 나이는 불치병이기 때문에 이게 안에 이 집에만 있으니까 이게 자외선에 노출이 좀 더 덜 되고 그래가지고 조금 나이도 덜 들어 보이고 그러는 거지. 그냥 훅 가게 돼 있어 결국. 형 웅녀가 되자. 웅녀가 동굴에 가가지고 마늘만 준내 먹어.
아, 쑥과 마늘을.
단군 여자 버전 슥 내려와가지고 그래 너가 잔이느냐 그 드디어 곰이 되었구나 막 이러면서 곰 그대로 데려가가지고 곰이랑 결혼하는.
당근 신화.
료타야, 그러니까 곰이 사람이 되기 위한 건데 내가 곰이 돼서 곰이랑 <laughs> 결혼을 왜 해 대체?
곰이 되면은 형 머리카락 빠질 걱정은 안 해도 돼. 그리고 피부 자글자글해질 생각은 안 해도 돼. 왜냐면 털로 뒤덮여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거든? 곰은 존내 늙어도 귀여움. 그냥 곰이 되자 형. 절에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곰이 되자.
<laughs> 곰도 나이를 먹으면 늙기는 해.
곰도 나이 먹으면 늙으는데 이제 형처럼 티는 그렇게 많이 안 나지. 저렇게 형 저렇게 되자. 딱 형이다 저거.
<laughs> 저렇게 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좋다. 저걸로 가자 형. 형 뭐 내일 일어났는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머리 이빠이 빠져있고 그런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좀 있으면 만나는데 뭐 뭔가 이 무력적으로 김요따를 제압한다던가
에, 오늘 있는 일은 오늘 일로 딱 이렇게 깔끔하게.
그때 만나가지고 뭐 그런 거 한다던가.
아니, 아니지. 전혀.
아 나 씨발 당연히 그래야지.
<laughs>
맞아 아니요 형. 맞아 아니요.
맞습니다.
30초밖에 안 남았어. 빨리 대답해 빨리.
아, 맞아.
자나!
너한테.
좀 그만 때리고 동생 좀 어? 알겠어 몰랐어. 좀 동생들 좀 그만 괴롭히고 그냥 아주 그냥 레오 형이 죽을락 하더라 그냥. 아이고 막 때려가지고 막 뭐 명치가 막 부서지고 막. 안녕히 계세요.
아, 오늘 있던 일은 다 이게 컨텐츠 하려고 료타가 또 이렇게 지나간 대로 해야지. 아, 그럼. 오늘 있던 일 말고 이전에 있던 일이랑 이후에 있을 일들은 별개의 문제지만 말이에요. 아, 내가 세상에서 좋다고? 아, 나도 우리 료타, 우리 동생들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지. 그럼. 아, 근데 형은 남자보다 여자가 좋다. 거기서 뗄까가 왜 나와? <laughs> 아, 개웃겼다. 료타 개웃겼다. 아, 김료타 인정.
와 혼성그룹.
여러분들 그렇게 됐습니다. 네, 료타랑 저 얼마 전에 료타가 시온이한테 책임지라 그러고 둘이 결혼한다 그랬는데 그럼 내가 이제 NTR을 한 거? 아, 아닙니다. 아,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제가 무슨 말 했나요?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예. 이번 영상은 어때? 마음에 들었어? <laughs> 그럼 여기 옆에 영상도 봐주라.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줄 거지? <laughs>